다양한 범위의 촬영이 가능해졌어요.
지금 유튜브 공부 중입니다.
이게 물론 굉장히 액티브한 레저 스포츠를 할 때도 효과적이겠지만 아기나 강아지를 촬영할 때 정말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아요.
유튜브 공부? 고프로 공부 중이에요.
아기를 따라다니면서 장애물이나 지나가는 행인들을 피하다 보면 촬영 구도도 계속 바뀌게 되고 카메라도 안정을 시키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기본 세팅하는 방법부터 시작해가지고
하지만 이 강력한 하이퍼 스무스 사 점 영 기능으로 기본적인 흔들림부터 화면의 대이동 같은 부분도 모두 부드럽게 연결해주니까 그냥 부담 없이 안심하고 촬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네요. 안녕하세요, 봉튜브입니다. 어, 사실 아까 제가 고프로 언박싱을 하고 있었는데 네, 대실패를 했어요. 일단은 뭐 <laughs> 아는 것도 하나도 없고 어, 너무 지쳤습니다. 네, 고프로 너무 어렵네요. 편집 너무 어려워요. 유튜브 쉽지 않아요. 하, 첫 영상이라서 좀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뜻대로 되지 않네요. 뭐 세상 일이 다 쉬운 건 아니니까. 일단은 뭐 내일 회사 출근해서 다시 차근차근 알아가 보는 걸로 하고, 내일 회사 가서 짬나는 시간에 좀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잠깐만, 이거 짧게 한 번만 좀 찍을게요. 나중에 남겨야 되는 거라 가지고. 잘 다녀와.
어.
봉순이 미용하러 갔거든요. 굉장히 꼬질꼬질해가지고 나도 꼬질꼬질한가. 네. 아 근데 밖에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와요. 아 지금은 좀 안 오는데 흥분해 있어. 아 이게 무슨 동남아 날씨도 아니고. 하, 유튜브 편집하는 법 배우고 있어요. 뭐 블로우라는 어플이, 어플이 있다는데 편집하는 법을 제가 하나도 모릅니다. 진짜 맨땅에 헤딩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한 이틀째 공부 중인데, 일단 제가 편집은 하고 있는데 간간히 제가 지금 직장인이다 보니까 사실 찍을 여력도 별로 없고, 하, 제가 지금 일 집 아니지 아니지 일 헬스장 집 편집 저녁에 이렇게 계속 반복하고 있거든요. 뭐 편집하거나 아니면 유튜브 공부하고 있는데 아 진짜 어려워요. 진짜 아 너무 피곤하고. 근데 지금 사실 분량이 없어요. 뭐 찍는 것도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편집하는 방법 공부하는 거 그 영상이라도 찍어야죠. 어쩌겠어요.
누나 마스크하고. 갑시다. 아, 나와줘. 가자, 가자. 아니, 왜 이상하지?
누나 안 나오면 절대 안 나와.
자, 산책 가자. 기다려. 기다려.
아, 아, 눈부시다.
게임 안 해야 돼.
어, 내가 십억을 썼는데 한 백만, 이백만 때문에 내가 랭킹 밀린다고?
헐.
엄마한테 진다고? 어림도 없지.
최악이네.
그런 게임은 그거 다 피케이가 되니까 못 참는 거야, 사람들이.
응.
누나
엄마,
못 참지.
피케이 하면 잘 모름.
엄마 뚝 가면 안 돼, 이가.
피케이 뭐야?
그러면 아씨 이러면서 바로 결제.
피케이가 뭐야?
캐릭터끼리 싸우는 거야. 그냥 진짜 다이다이 현피 뜨는 거야.
아, 아, 후.
당연히 좋은 아이템 들고 있는 사람 이기겠지?
어.
음. 도하.
도와?
어.
카타르의 도시 이름이 도하 아니야?
어, 그런가 봐.
아,
옛날에 그런 거 있었어요. 도하 아시안 게임이라고 그런 거 있었어요, 이가.
맞아.
아마 서울 아시안 게임 이런 것처럼 도시명이겠지.
음. <laughs> 맞네. 고프로 열받아서 꺼졌다.
진짜.
하. 아니, 이 여행 유튜버 형님들은 도대체 어떻게 찍었지? 이거를? 더운 나라까지 가서?
네이버에 검색해봐라, 유튜브나.
말도 안 돼.
현재 시각 늦었어요. 늦었다. 자, 이제 회사를 갈 준비를 해봅시다.
점심 먹으러 왔어요. 순두부찌개.
그냥 집안 찍는 거.
내만 찍는 건데?
야, 이렇게 하면 내가 나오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잖아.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간 다음에 밥 뚜껑 열어갖고 김 나는 거 보여주고.
와, 이거 빠졌어. 순두부찌개.
진짜 신기하다.
아, 장난이다.
알았어, 알았어. 오늘 단순.
가시죠.
아, 쓰레빠 안 가시네. 괜찮지 않고. 야, 뭐.
와, 오늘 진짜 날씨 미쳤다.
오늘 폭염주의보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우리 비코스로 짧게 끝내자.
와. 어, 오늘 짧고 짧고.
아, 짧고 해야지.
쌉쌀 하자. 아.
와, 숨 막혀.
천천히 가자, 봉수. 왔다 갔다 하면 된다. 뜨거우면 반대발이 떼고 반대발이 또 데리고 하는 거지.
가볼까, 송봉순? 가자, 저쪽은 좀 낫겠지. 가자.
어제는 잘 걸었는데 오늘 못 걷겠어. 어제 폭염 오는 거. 가자, 봉수야.
안 간다, 안 간다.
봉수아, 네가 와야 된다.
오케이. 어이구 다리야.
가자, 가자. 멈추면 뜨겁다, 봉순아. 움직여.
어이구 먹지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봉순아 먼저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옳지. 아이고, 잘하네, 우리 봉순. 오늘 너무 더워서.
날 아침부터 북부초를 하고
아.
그 다음에 차를 갖다 주고 숙소로 돌아와서 이제 숙소에서는 스노 이제 그 수영장에 노는 거야 또.
아, 그럼 우리 넷째 날에 차를 빌려도 되겠다. 셋째 날에는 그거는 다 그게 있더라고. 우리가 숙소 옮길 때, 어, 픽업
픽업 서비스.
아,
서비스나 이런 게 다 있으니까 굳이 셋째 날 차를 안 빌려도 되겠다.
그럼 넷째 날 빌리자.
어, 넷째 날 마음 편하게 빌리고.
물 먹으면 못 참지.
아,
누가 근데 수박을 먹다 저렇게 버려놨네.
에헤이.
아니 같이 따자니까 왜 이렇게.
공 저기 있는 저쪽에 니 딸하고 여기 뒀어.
설마 우리 얼굴 나오고 이러는 건 알겠지.
설마.
그러면 괜찮, 그, 그러면 입장 곤란.
일단은 봉순이가 요로결석이 좀 심하기 때문에 요로결석이 좋은 사료를 먹이고 있어요. 누나 없을 때 많이 준다. 가자! 밥 먹자! 하기 전에 물 살짝 틀어주고. 물, 자, 밥 먹어. 봉순이 산책 후에 먹는 아침. 딸기잼, 식빵, 그리고 견과류 콘프라이트 플레인 요거트. 자, 이 차 먹방. 운동 가기 전에 밥 먹어야 돼요.
음. 질린다 질려. 가보자. 이. 와.
와, 오늘 제일 더운 것 같아.
오, 진짜 실한가? 지금은 치킨 픽업하러 갑니다. 이게 멘트 하나 쳐줘야 되는 거 알지?
흠. 이 차는 진짜 타이트하다. 조심해야겠어.
어, 나 지금 몇 번 휠 끌고 먹어가지고.
헐. 여기 있네.
누나 다녀와.
어, 자, 잡아줘.
누나 지갑 있지?
어.
고단했던 음 일주일의 마무리는 역시나 치킨이지. 음 뿌링클을 진짜 거의 몇 년 만에 먹어봐서 어 너무 음, 떨린다. 너무 맛있겠는데. 치킨 왔다, 치킨 왔다, 치킨 왔다. 어, 미안해, 나 날개 하나 먹고 싶다.
먹어. 뭐요?
뭐 먹으라고 했지 않았나?
응?
누나?
응.
다 먹었나 보네.
뭐를?
날개.
날개 두 개밖에 없니? <laughs> 어, 맨 처음 두 개 먹었던 것 같네.
와.
빨리 먹었어야지. 다리 먹던가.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밖에 날씨 진짜 좋아요. 아, 벌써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일주일이 다 돼가네요.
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뭐 그냥 일상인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아, 이제 제 첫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일요일인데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뭐 편집, 밥, <laughs> 뭐 낮잠 자고 뭐 그 정도? 예, 그래서 일요일은 분량이 없네요. 아무튼 이제 제 첫 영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마무리 멘트 치겠습니다. 그러면 제 첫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